최근에 이제 디아4도 복사 버그 터졌고 블소 네오도 복사 버그가 터졌고, 그렇지 않아도 저번에 디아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한번 디스코드로도 질문이 많이 왔었거든요. 사실 특히 싱글 게임도 아니고 온라인 게임이나 이제 멀티가 되는 상태에서 아이템 복사가 왜 이렇게 일어납니까? 이거 뭐 서버 해킹 당한 거예요? 물어보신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큰 게임들도 이런 사고가 터지니까 이런 게 왜 터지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찾아보신 분들도 많은데 대부분은 복사 버그에 대한 추측이나 복사 버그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나 아니면 비난 이런 것들 위주로밖에 없다 보니까 개발자 입장에서 기술적으로 설명해주는 영상이 없어서 궁금하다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 복사 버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는 이런 분들도 되게 많이 계셨었는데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개발자 입장에서 얘기하고 이런 게 크게 의미가 없는 이유가 대부분의 복사 버그는 그냥 기술적인 한계나 결함? 아니에요. 대부분의 복사 버그는 그냥 공정이라고도 보통 표현을 하는데 개발 과정의 실수와 QA의 검수, 냉정하게 말해서 검수가 꼼꼼하지 못했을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블소 네오는 사실 자세히 못 봤는데 디아블로4 같은 경우에 제가 제보가 들어와서 복사되는 과정의 영상을 제가 한번 봤었어요. 그 영상에서 보면은 일반 유저가 특정 프로그램이나 그런 것들을 쓰지 않고 UI 콘텐츠에 있는 상호작용 몇 가지를 통해 가지고 간단하게 아이템을 복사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일반적으로 다른 유저분들이 똑같은 상황에서 따라 했을 때 아이템 복사가 되는 식의 이슈라고 하면은 그냥 개발 과정의 실수와 검수 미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깊게 제가 뭔가 설명을 드리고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게 없어요. 보통 복사 아이템이 문제가 되는 거는 여러분들께서도 좋아하시는 이제 온라인 게임이나 소위 말하는 다른 유저랑 동기화가 된 상태에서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류의 게임들이죠. 예를 들어 게임 내 경제가 단독적으로 특정 유저랑 1대1로 거래가 가능한 게임이면 보통 그런 문제가 더더욱 두드러지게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기술적인 문제가 되려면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싱글 게임은 일반적으로 뭐 치트를 쓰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자기 만족을 채우는 구조로 많이 가다 보니까 싱글 게임은 어차피 논외로 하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스팀 게임이나 유저의 PC가 호스트라고 해가지고 서버 역할까지 담당하는 그런 류의 게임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GTA5 온라인 같은 그런 유명한 게임들이 보통 그렇게 돼 있고, 또 스팀에서 일반적인 멀티가 되는 좀보이드라던가 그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유저의 PC가 서버 역할까지 담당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보안에 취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핵이나 메모리 변조 프로그램이나 이런 여러 가지 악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나 방법을 통해 가지고 서버의 데이터를 해킹을 하거나 무결성을 해쳐가지고 의도치 않은 또는 이제 아이템 복사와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게임사가 선조치를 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일단은 벌어진 상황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나중에 후조치를 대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반적인 온라인 게임들은 사실 서버에서 이미 데이터에 대한 검증을 하고 그 검증 절차에 위배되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당연히 선조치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게다가 특정 프로그램들로 만약에 서버를 해킹을 하려고 한다? 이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영하고 있는 서버를 해킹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일반적인 유저들 또는 단순히 핵을 만들거나 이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기술력으로 가능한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걸 가능하게끔 할 수 있는 수준의 해커나 이런 사람들은 애초에 단순 온라인 게임 서버를 노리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보통은 검수가 미흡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아이템이 스폰되거나 생성이 되거나 할 때, 또는 그 아이템의 변경이 있거나 아이템의 소유자가 바뀌거나 이럴 경우에는 서버에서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검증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아이템에 대한 무결성을 체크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무결성을 체크하는 부분에 예외 처리가 됐든 검증 로직이 됐든 이런 것들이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또는 클라이언트에서 보내주는 데이터를 100% 서버가 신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높은 확률로 믿는 거죠. 그냥 원래 서버는 클라이언트에서 오는 데이터를 무조건 의심을 해야 되고 무조건 조사를 해야 되고 검수를 해야 되는데, 이런 로직들이 빠져 있거나 했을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런 로직들이 그럼 왜 빠졌냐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보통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정말 개발자들이 순수하게 개발 경험이나 능력이 부족해서 빠지는 경우도 물론 있을 수는 있는데 이 경우는 되게 낮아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대기업이면은 그동안 게임을 개발하면서 쌓아왔던 노하우가 있고, 일반적으로 서버는 게임이 새로 만들어진다 해가지고 장르가 완전 다른 게 아닌 이상 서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어느 정도 상용화했던 서버가 있다고 하면 그 서버를 개량하는 구조로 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기존 게임 하나를 출시했는데 처음에 A 버전을 출시했어. 이때도 복사 버그가 있었어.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게임의 B 버전을 이제 다시 출시하는데 그때도 A 버전을 출시할 때 썼던 그 서버를 개량해서 놨다. 그러면은 그 관련된 복사 버그가 터졌을 때 문제점들 있잖아요. 그 부분을 수정을 안 한 상태에서 개량을 했으면은 당연히 그 다음 버전에서도 복사 버그가 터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서버 입장에서 확실하게 클라가 주는 데이터에 대한 무결성을 검사를 명확하게 해줘야 되는데 일단 이 과정이 빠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좋은 아이템 하나랑 잡템 하나가 있었는데 이렇게 몇 가지 UI 몇 개 끄적끄적 누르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그 잡템이었던 애가 옆에 있던 그 좋은 아이템이 복사가 된 거야. 이랬을 때 서버에서는 이 해당 아이템에 대한 무결성을 체크를 해서 얘 지금 얘가 뭔가 또 다른 아이템을 생성할 만한 조건을 갖추지 못했는데 그리고 기존 잡템이었던 애가 이렇게 좋은 아이템으로 바뀔 만한 명확한 근거가 없는데 그러면 뭔가 잘못된 상황인 거잖아요. 버그가 됐든 아니면 이 유저가 불법적인 프로그램이나 핵을 써가지고 뭔가 잘못된 패킷을 보냈든 원래는 이거에 대해서 제재를 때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기본적인 로직조차 빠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문제들 개발 과정의 실수로 보는 게 타당하긴 합니다. 너무 일정을 빨리 맞춰야 되다 보니까 빠진 경우도 있고, 그리고 확률은 낮은데 매번 아이템이 생성되거나 할 때마다 무결성 체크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서버 입장에서 굉장히 부하가 심해지기는 해요. 뭐 한두 명이 했을 경우에 당연히 문제가 없는데 MMORPG 같은 경우에는 한 서버에 수천 명 단위로 접속을 해가지고 한 서버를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검증 로직이 하나 정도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빈번한 요소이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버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줄이고 또 서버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런 로직을 뺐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저는 높은 확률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특히 이제 거래가 되고 이런 경제 구조를 가진 게임이면은 아이템에 대한 재화 관련된 currency에 관련된 부분은 무조건 검증 로직이 들어가야 됩니다. 당연히 이런 시세의 안정성이나 이런 것들도 그 게임의 흥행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낮고, 한마디로 개발 과정의 실수라고 보시는 게 일단 타당해요. 개발자가 무능하다 보니 까내리긴 좀 어렵고 분명히 뭐 회사 내부의 사정도 있었을 거고, 어쨌든 이거는 유저가 이해해줘야 되는 분야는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제품에 큰 하자가 있는 상태에서 출시를 한 거나 다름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가 특히 시리즈별로 나왔던 회사라고 하면은 굉장히 이건 반성을 해야 되고 또 내부 개발 과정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도 게임을 개발하는 지금의 프로세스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유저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버그가 터지면은 예를 들어 내가 굉장히 열심히 며칠 막 밤낮으로 파밍해가지고 좋은 장비 얻어놨는데 갑자기 이틀 뒤에 복사 버그가 터져가지고 내가 며칠을 날밤을 샌 아이템을 쟤는 그냥 딸깍 몇 번으로 그냥 만들었어. 또는 보통 복사 버그가 풀리잖아요. 그러면 아이템이 풀리면 또 문제가 되는 게 거래시장 같은 곳에 그 아이템이 대거 풀리면서 시세가 그냥 다 바닥을 찍어. 특히 RPG 같은 게임은 갑자기 게임을 하고 싶은 의욕이 급감하게 되고 이거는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한 손해가 될 수 있지만 유저 입장에서도 회사의 게임을 이제 신뢰하지 못하는 단계가 된다는 거죠. 이런 게 굉장히 크리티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희 개발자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내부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즘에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렇고 이런 보안 관련된 부분들은 항상 회사가 신경을 써요. 특히 이제 회사가 규모가 크면 클수록 더 신경을 많이 쓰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대형 게임사에서 이런 문제가 지속적으로 있는 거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내부적으로 게임 개발 프로세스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